안녕하세요. 휘관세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수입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문의 전화를 좀 많이 받아보면 수입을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라고 느껴집니다. 왜 그런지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수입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는 접근성이 쉬워졌다라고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도 최근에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물건을 사왔고요. 그리고 아마존을 통해서도 물건을 구입한 적이 있고, 이렇게 개인들의 해외 직구가 많아지면서 어? 나도 수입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물건도 수입이 되네? 어? 이것도 사올 수 있네? 라고 이렇게 수입에 대한 접근성이 좀 많이 쉬워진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양한 아이템들에 대해서 수입이 가능한지 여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 분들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관세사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히려 그분들처럼 우선은 내가 수입하고자 하는 물건이 내 개인의 목적 이외에 사업자로서 국내에 판매하기 위해서 물건을 수입한다면 수입이 가능한지 여부부터 확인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로 진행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제조업체들이 많이 수입하는 원재료 같은 부분들은 어, 기본적으로 수입이 좀 쉽습니다. 일종의 공산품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것들은 특별하게 요건을 받아야 된다거나 수입자의 자격을 갖춰야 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쉽게 수입되는 품목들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수입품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보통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그 수입의 단계가 좀 나눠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 단계는 기본적으로 그 누구나 수입할 수 있는 물품들, 예를 들자면 이런 볼펜류들, 필기류들은 특별한 요건 같은 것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쉽게 수입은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특별하게 문제없이 수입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저는 보통 일 단계 제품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단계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이런 스마트폰, 이런 스마트폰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단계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뭐 누구나 수입은 할 수 있지만 이 제품이 수입 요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요건들을 충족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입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걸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제품 자체의 요건들이 있는 제품들은 저는 보통 이 단계 제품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은 삼 단계죠. 삼 단계는 제품뿐만 아니라 수입자의 자격 요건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최근 들어 <clears throat> 가장 많이 문의를 받는 제품 중에 하나가 전자담배입니다. 그 전자담배를 수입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수입자의 자격도 필요합니다. 전자담배 수입 판매업이라는 그 업종 등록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자담배 기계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대한 인증이라든지 니코틴 용액의 퍼센테이지를 확인하셔서 거기에 맞는 요건들을 충족하셔야 되는 것. 결국에는 자격 요건도 필요하고 제품에 대한 인증 요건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수입자의 자격 그리고 제품에 대한 인증, 두 가지 자격을 모두 다 갖춰야 되는 통관을 보통 저는 삼 단계 레벨의 어, 수입 물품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통 삼 단계가 가장 어렵죠. 왜냐하면 수입자의 자격 요건도 갖춰야 되고 더군다나 제품에 대한 요건도 같이 함께 갖춰야 되니까요. 보통 이런 삼 단계 제품류들은 화장품과 식품류들 이런 것들이 보통 삼 단계 제품군에 많이 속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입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좀 신기한 아이템들을 많이 가지고 오시는 것 같아요. 물론 그쪽 나라에서 많이 인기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사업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제품군들이 많은데, 제가 말씀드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일 단계라면 당연히 그대로 수입하시면 좋겠지만 이 단계, 삼 단계라면 어떤 요건을 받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수입하기 위해서 어떤 자격을 갖춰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미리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인터넷 서칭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으니 저희 휘관세 사무소에 연락을 주셔서 이 우리가 취급하고자 하는 물품이 수입이 가능한지 아닌지부터 시작하셔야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수입을 처음 준비하셨을 때 가장 먼저 체크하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꼭 체크하시고 수입을 준비하셔서 어, 이미 우리 인천항에 물건이 도착했는데 통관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문의 전화를 하시는 불상사가 없기를, 그렇게 되면 사실 답이 없는 상황이니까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휘관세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